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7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372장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나 자주 넘어집니다. 오 주여, 나 자주 실패합니다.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나 슬픈 일 당합니다. 오 주여, 나 심히 괴롭습니다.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저 마귀 유혹합니다.
오 주여, 나 승리하게 하소서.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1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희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전능한 하나님께서 또 지혜의 왕께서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셔서 주님의 그 지혜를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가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또 여러분이 생각해도 풍요로운 삶을 살아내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의 세 번째 친구 이제 소발이 등장을 합니다. 이 빌닷의 말 이후에 욥은 계속해서 탄식을 했단 말이에요. 내가 차라리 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텐데, 엄마 뱃속에서 그냥 죽었더라면 죄를 짓지 않았을 텐데. 사실 욥은 본인 스스로가 죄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자기 자신에게 펼쳐진 일들을 보면 하나님의 징계니까, 하나님이 징계를 하셨다는 것은 내가 죄를 지었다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죽기 전에 잠시나마 나에게 평안을 주십시오, 그렇게 바랬던 사람이 욥입니다. 이제 그 앞서 나왔던 엘리바스나 빌닷처럼 이 소발 역시 그 욥의 탄식을 빌미 삼아서 욥을 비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계속 탄식하잖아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그리고 내가 죄가 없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나를 이렇게 징계하시는데 제발 좀 나에게 좀 평안을 달라. 이렇게 자꾸 탄식하는 것에 대해서 소발이 지적하는 겁니다. 책망하는 거예요. 특별히 소발은 욥이 말이 너무 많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욥이 말이 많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다 흔히 하는 말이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다, 실수가 잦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자기는, 이 소발은 그저 욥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했는데 가만히 듣고만 있을 수 없다. 욥이 말이 너무 많아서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좀 지적 좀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소발은 욥에게 말이 많다고 지적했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너에게 야, 너 말이 많아, 너 말이 많으니까 좀 문제가 있어, 말이 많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을 못 봤어, 이렇게 말하려면 나는 말이 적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상대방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면. 근데 지금 소발 역시도 많은 말들을 하고 있어요. 나는 참으려고 참으려고 했는데 네가 한 말들을 보니까 내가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구나. 그래서 말을 많이 하게 됐다라고 이렇게 해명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이 소발을 비롯한 이 욥의 친구들은 애초에 욥을 방문한 이유가 뭐예요? 욥을 위로하기 위함이었잖아요. 욥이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거의 죽은 사람과 다름없이 그렇게 탄식하는 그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모였으면, 여러분, 위로의 가장 좋은 게 무엇이겠습니까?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 고통을 당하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위로는 들어주는 거예요. 그의 속상함을 그냥 가만히 들어주면 됩니다. 뭐 위로한답시고 말을 많이 하면 듣다가 지쳐요. 다들 경험이 있을 겁니다. 아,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내가 뭐 이렇게 하소연도 좀 하고 이래야 내가 속이 시원할 텐데, 나의 안타까운 속상한 마음을 좀 토로하며 그걸 들어주면 좋을 텐데, 오히려 위로한답시고 말을 많이 하면 듣다가 지치는 거예요. 지금 이 소발 같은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욥의 탄식을 들어주고 격려해 주는 것이 옳은데, 그 욥의 그 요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신세 한탄에 대해서 지적하고 책망하는 거예요. 면박 주는 겁니다. 소발 역시 나름대로 지식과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겠지만 아픔을 당한 친구를 위로하는 자로서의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자기도 똑같은 잘못을 지금 범하고 있으면서 남 탓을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소발이 자기는 죄를 지은 적이 없다라고 하는 이 욥의 주장에 주목하고 있어요. 소발이 보기에도 욥이 격정적으로 이렇게 토로하는 말들이 틀린 말 같지가 않거든요. 자기가 보기에도 욥은 죄가 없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발 입장에 생각해 볼 때에 난감한 거예요. 당시에 계속해서 우리가 반복되는 이야기지만 당시 지혜자들의 생각은 고난을 당한 사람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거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이유는 죄 때문이거든요. 근데 분명히 지금 욥이 고난을 당했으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이고 욥이 죄를 지은 건데 자기가 봐도 욥의 죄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발이 기껏 한다는 이야기가 욥에게 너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오묘한 지혜와 광대한 지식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너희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좀 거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죄를 잊게 하여 주시는 분입니까? 정반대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왜냐하면 죄라고 하는 문제는 우리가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거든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니 부정한 자가 어떻게 천국 들어가겠습니까? 그냥 죄는 용서받아야 되는 거예요. 용서받기 위해서는 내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거잖아요. 내 죄가 잊혀지는 게 은혜가 아니라 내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게 은혜인 거죠. 근데 지금 소발은 하나님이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를 도통 모르고 하나님의 오묘함으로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오묘함을 측량할 수 없다고 이 소발이 말을 하면서도 소발 자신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기가 판단하고 있는 오류를 지금 범하고 있는 거예요. 욥의 고난이 죄로 인한 정죄라고 단언하는 겁니다. 욥은 틀렸다고 하면서 결국 자신은 옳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또한 이러한 실수를 쉽게 범합니다. 너는 틀렸고 나는 옳아. 이 우리 본성 깊숙한 곳에서 자리 잡은 교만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자꾸 남을 지적하고, 야, 너 어쩌고 너 틀렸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우리 자꾸 남을 지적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 저 깊숙한 곳에 있는 교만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교만함이 올라오면서 교만하니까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반드시 옳지만은 않다는 것을 여러분 늘 기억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과 행동함에 있어서 절제가 중요합니다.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것이 쿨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말도 좀 누를 줄 알고 절제할 줄 아는 것이 참된 신앙인의 길이란 말이에요. 어쩌면 우리가 지금 호흡하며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삶을 그냥 내버려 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매 순간마다 그럴 때마다 다 개입하시고 야단하시고 그러면 우리 못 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내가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해도 나에게 아무런 하나님이 제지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옳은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내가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비난해도 하나님이 나를 제지하지 않는 것이 내가 옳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즉시 심판하지 않는 것일 뿐 우리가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깨닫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모든 판단들을 유예하시는 것뿐이지 우리가 충분히 선하기 때문에 충분히 옳게 살기 때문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소발의 실수를 우리가 반복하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남의 고통에 대해서 무례하지 않습니다. 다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남의 고통에 대해서 무례하지 않아요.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재단하고 함부로 정죄하지 않는단 말이죠. 겸손히 나를 낮추고 그 고통당하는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위로함으로 그를 다시 세워주는 거예요. 넘어져 있던 자를 세워주는 겁니다. 일으켜주는 겁니다. 성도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지 그걸 자꾸 들추어내고 끄집어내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직 오직 판단하시는 분은 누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온전히 판단하고 옳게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내가 해야 할 일은 들어주고 위로하고 감싸주고 어루만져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삶 가운데도 세 번 말할 거 한 번만 말하시고 절제하시고 자제하시고 들어줌으로 그렇게만 여러분 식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렇고요, 여러분 일터 가운데서 그렇게만 살아간다면 분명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발딛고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가 훨씬 더 아름다운 자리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루를 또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로워 보이는 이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 역시 본인 스스로는 옳고 욥은 틀렸다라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욥의 죄 때문에 고난받는 것이라고 하는 그 자기의 생각을 굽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고통당하는 형제와 자매들을 향해서 우리가 교만의 말, 지적의 말, 비난의 말, 비판의 말들을 너무나 쉽게 쏟아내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어려움 당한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더욱더 겸손히 절제하며 자중하며 들어줄 수 있는 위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신 것, 우리가 이 삶을 이렇게 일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모든 판단들을 유예하시고 유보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가 대하는 그 모든 이들에 대해서 좀 더 겸손한 모습으로 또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자리를 더욱더 밝게 만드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우리는 순종하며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